니 뭐 할 겁니까? 네, 뭐, 아, 야, 근딜, 야, 근딜 해야겠다.
탱커 아니면 매직인데.
근딜이 없다. 우리 편에. 탱이 없어, 탱이.
넘기는
예, 친구랑 해야 됩니다. 친구랑, 친구 등록된 사람이랑 파티를 맺고 15판. 하면은 오니겐지 줍니다.
자주를 해보니까. 첫 번째 아까 그 하나 나오는 맵이면 거의 이겼네.
그렇죠.
영웅들, 투기장 전투를 준비하라.
살펴보던데. 강지콘.
아직 진입 패치 안 됐지? <laughs>
네.
전투 시작까지 10초.
그럼 뭐 세 분이네.
크로미.
그럼 세 분이네 뭐. 이번 이겨야 된다.
4, 3, 2, 1.
무조건 이겼지, 이거는. 가지로 있고, 해머 이거.
사원을 장악한 적에게 승리하라.
일단 시야부터 한번 먹어주고.
사원이 활성화된다.
아니, 왜 거기다 까냐?
아, 나.
왔다.
오,
2연, 2연킬,
아, 카톡 졸라 좋은데?
3연킬.
해머.
롤 먹고.
셀파야. 애들 죽었는데.
아우씨. 해마한테 안 되네.
넘어갈게요. 괜찮아요. 아직 우리가 많이 먹었어요.
가자, 가자, 가자. 간다, 간다.
사이트 괜찮은 것 같은데? 빨리 오면.
가지로가 저러는데.
2연킬,
하죠.
아, 아파.
3연킬,
어.
놈들은 완전히 4연킬.
아, 나 크롬이 너무 아파.
4연킬에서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 바이킹, 대형 바이킹이구나.
고작 너란 말.
우리 편 2킬밖에 못 먹었어.
영웅이 쓰러져.
내가 볼때 해머를 볼 게 아니라 크롬을 봐야 되는데.
응.
이놈의 불꽃이 이제 학살의 시작.
너무 연길이냐. 너무한다, 진짜.
좋은 전략. 2연킬.
성공이, 성공이, 성공이 제발.
그렇지.
3연킬.
해모, 해모. 시간 좀 끌어줘. 어?
4연킬.
안돼, 30대 40.
5연킬.
어? 오케이.
아군 핵의 생명력이 반 남았다. 무자비.
어? 잠깐, 이번 판은,
물 먹고 가겠다. 물 먹고 온다.
아, 이루자!
적의 핵 생명력이 반 남았다.
내가 트롤이구나.
영웅이 쓰러져.
트롤이네.
아, 크로미 땐 시즈를 할 수가 없어.
신선한 고기 할 때는 저지불가라서 늑대 맞아도
네.
영웅이 쓰러져.
속박 안 됩니다.
근데 제가 화로구이가 딱 터지게 딱 들어와야 되는데, 빨리 들어와갖고, 날리면 돼.
3연킬. 적의 핵이 거의 파괴되다.
어? 헬타 저거 피 없다고 기다리고 있는 거 봐라.
4연킬.
좀만, 좀만. 좀만 버텨줘.
나도 쓸모가 있겠다.
좋지, 세부 좋았다.
5연킬.
지렸다.
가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다! 후!
세라 캐리 인정한다.
승리. 2라운드를 준비.
이겼다, 이겼다.
길바한테 근데 너무, 아니, 길바 있는 거 지금 너무 힘들게 이겼는데.
너무 휘둘렸는데?
<laughs> 쉽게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신선한 고기, 메디브 가지로 실바?
아,
아,
두 가지로 할래요?
쌍가지로? 해볼까?
한 가지로? 가자, 한번.
가자, 그래. 왜 난 스킨 아니야?
왜 이렇게 색깔 똑같아? 아, 기본.
왜 난 스킨 아니야?
제 말 들으세요. 저 마스터입니다.
<laughs> 아, 나.
깜짝 안 나고 콩이 안 되는데. 근데 크롬이 있고 탱크 있고 이렇게 조짐.
영웅들
어?
1, 2단 있다.
노바?
당장 전투를
1, 2단 노바, 나지보, 머키.
1, 2단까지는 괜찮은데.
로봇 지을까?
전투 시작까지 10초.
중력 찍을까? 중력 낫겠지?
난 중요해.
나도 중력 찍어야겠다.
형은 찍어.
5, 4, 3, 2, 1.
이게 뭐?
가자. 탑부터, 탑부터.
사원을 장악하고
탑부터 나오지.
응.
적에게 승리하라.
뒤에부터 깔아야 돼.
사원이 활성화된다.
아깝다.
노바를 볼 방법이 없다, 얘기지. 애들, 이거 포탑 깨러 온다. 포탑 막으러, 여기 우물 막으러 갈게요.
어.
네, 이렇게. 포탑을 막 깔아놓으면, 니네 어떻게 들어올지 <laughs> 말준비하는 거 봐, 포탑 막다가.
<laughs>
뿅!
이 영웅이 쓰러졌다.
빠세!
빨리 쏘는 게 나아요.
어.
어지간하면.
아니, 안,
뭐해? 뭘로 패인지.
사원이 활성화된다.
쏠려니까 죽고, 쏠려니까 죽었어. <laughs>
아, 아저씨 다 부서지는 거 내가 먹을 수 있어.
하늘사원 가지로지?
어. 땅 가지러 좋다.
근데 그거네.
응?
내 그 나사도 네가 먹고, 네 나사도 내가 먹고.
어. 아, 너 나랑 통일입니까?
예.
영웅이 쓰러졌다.
같은 편 해본 적 없어요, 지금. <laughs> 어.
나도 할 수가 없잖아, 우리.
아니, 하나씩 먹으면 돼. 이거 우리가 이겨, 이거 우리가 이겨.
아, 우리 이게 반반 떼미 싸우면 우리.
어. 어.
응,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이놈 새끼들 와봐.
적의 핵 생명력이 반 남았다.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이거 부셔야 돼.
어.
이렇게 깔아놓으면 조금 이렇게, 어이, 중력폭탄이 필요하네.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평온이 안 뚫리네.
학살이 끝났다.
<laughs> 진짜 개쓰레기다.
영웅이 쓰러져.
평온을 못 뚫어. <laughs> 중력폭탄 날렸는데.
형은 못 들어요? 아, 이런 진짜.
네.
<laughs> 개쓰레기네, 진짜.
개쓰레기네요. <laughs> 평온을 못 뚫래요. 중력폭탄 맞췄는데.
중력폭탄, 아, 쓰레기네. 이러보니까.
ER 썼는데 못 뚫네요.
음.
대기 시간 동안 차버려.
적의 핵이 거의 파괴되었다. 영웅이 쓰러져 위연체.
아직 폭사도 없다.
가자.
일단 판만, 아, 여기는 두 개 나와도 쫄지 않고 그냥 판만 먹으면 되네.
어.
쫄지 말고.
영웅이 쓰러져.
어차피 먼저 쏘기 때문에, 어. 아이, 쫄지 않으면 되네. 이겼다!
2라운드 승리.
가줄 짱이네. 나 영웅디 1등 아니었는데 가줄하고 1등 됐네.
승리를 거머쥐었다.
수가주로 왕인데?
추가주라 짱이네.
못 뚫는데 저거.
미리 와서 설치만 먼저 하면 돼.
난 물도 안 마셨어 이번 판.
나 마시러 갈 텐데 죽었지만, 어. 다시 한번 고!
일단.